비트코인 ETF에 대한 SEC의 중요한 결정이 남아있죠. SEC가 실물담보 비트코인 ETF의 이 승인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라는 그 소식이 점점 가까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많은 전문가들이 이번 결정이 암호화폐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특히 분석가 네이트 제라시는 이번 결정이 승인되지 않으면 암호화폐 역사상 큰 혼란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했지만요. 여전히 이런 ETF가 승인될 가능성 매우 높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로 예상되는 이 결정은요, 암호화폐를 전통금융에 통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상승하면서 시장 분위기도 이제 긍정적으로 바뀌었고요. 이 상승세는 SEC가 캐시우드의 아크 인베스트먼트 및 21 쉐어스 등의 ETF 신청을 승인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에 의해서 주도가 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여전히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가격이 약간 불안정한 모습 보이고 있고, 만약 SEC가 이번에 ETF 사태를 거부한다면 시장에 큰 타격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결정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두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우리도 한번 집중해서 지켜보자고요. 자, 엘살바도르에서 펼쳐지고 있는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엘살바도르가 추진 중인 자유비자 프로그램에 대한 소식인데요. 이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정말 놀라운 정책입니다. 이 프로그램 간단하게 말하면요, 100만 달러 이상의 비트코인이나 테더 이렇게 투자하는 그런 외국인들한테 거주비자나 시민권 취득 자격을 주는 거예요. 자, 맥스 카이저, 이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고문이 최근에 트위터를 통해서 이걸 공유했고요. 벌써 300명 이상이 여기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참 빠르죠? 자, 이 프로그램이 왜 그렇게 주목받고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 자, 첫 번째, 여러분, 엘살바도르가 세계에서 유일하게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한 나라라는 점입니다. 비트코인을 통해서 부를 축적한 사람들한테는 엘살바도르가 굉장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100만 달러라는 투자 요건 물론 이거 상당히 높은 편이긴 하지만 비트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낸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큰 장벽은 아닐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런 고액 투자 요건이 뭐 다른 중남미 국가들의 그런 투자 이민 프로그램보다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살바도르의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 이 사람은 국내에서는 이제 갱단을 제압하는 그런 조치로 인기가 높은데요. 서방 국가들한테는 좀 평가가 약간 부정적으로 받고 있어요. 하지만 비트코인 커뮤니티에서는 이 부켈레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통해서 어쨌든 엘살바도르를 번영시켰고 안정된 나라로 만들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엘살바도르가 기술과 자유 그리고 P2P 혁신의 허브로 도약하겠다는 그런 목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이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또 엘살바도르의 이런 도전적인 접근 방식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우리 같이 기대해 봐야겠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엘살바도르의 이 자유비자 프로그램이 암호화폐를 중심으로 한 그런 혁신적인 경제정책의 예로도 볼 수 있겠고 또 글로벌 투자자들한테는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하고 또 비트코인 법정화폐로 채택한 최초 국가로서 엘살바도르의 위치를 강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어떻게 장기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 미칠지는 또 지켜봐야 되겠죠. 최근 화제의 중심인 에이다에 대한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이 코인 정말 대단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한 달 동안 무려 189%나 올랐는데요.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금 최근 핀볼드라는 암호화폐 전문 매체에서 에이다가 더 오를 수도 있다는 그런 분석을 내놨어요. 이들 분석 따르면요, 에이다를 발행하는 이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네트워크 예치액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런 예치액은 네트워크의 유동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센티멘트라는 온라인 분석 플랫폼에 따르면 카르다노 네트워크 내 staking 물량이 지난 24시간 동안 143%가 증가했다고 해요. 자, 카르다노의 VTL은 지금 4억 3,036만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런 데이터들이 이제 에이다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핀볼드가 분석을 했고요. 네트워크의 staking 총액이 증가한다는 거는요, 여러분, 결국엔 투자자들이 그만큼 참여하고 관심이나 신뢰도가 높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리고 유명한 암호화폐 전문가 알리 마르티네즈도 이 에이다의 상승을 예측하고 있었는데요. 그는 최근에 이 에이다가 60%를 넘어서면서 상승장이 시작됐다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다음에 보여질 주요 저항 구간은 80센트와 1달러 요때가 될 것 같다고 하네요. 에이다는 올해 6월 그때 최저점 대비 275% 상승에 성공한 주요 알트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많은 전문가들이 에이다의 추가 상승을 예측하는 건 정말 흥미롭죠. 여러분들 에이다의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코인의 상승세가 계속 될까요? 아니면 조정을 받게 될까요? 이 코인의 미래가 궁금하시면 제 위에 보이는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